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김광진님의 편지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예, 전주 부분에 어, 도하고 라지요. 예. 음, 자, 위에서 예, 위로 세 줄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어, 일 번 줄의 다섯 번째 칸. 예. 그러면 도라가 되겠죠. 예. 예. 도라. 그 다음에 C 플랫. 예, 그 다음에 레. 예, 이렇게 예, 운지는 육, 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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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C하고 솔. C, 솔. 그 다음에 라. 솔. 예. 에이 세븐. 예. 그 다음에 D 마이너. 예. D 플랫이기 때문에 예. 예. 레 플랫을 하고, 그 다음에 C sus four C, 예, 솔도미만, 예, 그 다음에 F, 예, 이게 F 힘들면 이렇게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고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. 예, F, 그 다음에 E 마이너 세븐, E 마이너는 이렇게 세븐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. C하고 미, 음, C하고 C하고 C만 잡아도 예, E 마이너 세븐 됩니다. E 마이너 세븐 이런 폼으로 잡을 수도 있겠죠. C, 미, 솔, 예, C, 미, 레. 그 다음에 에이 세븐, D 마이너, F 어, 코드인데 베이스를 C로 잡고, 예, 오 번 줄. 그 다음 G 슬래시 B, 예, 이렇게 B 잡고 솔 잡고, 예, 그 다음에 억지 노력으로 G 마이너 세븐이니까 새끼손가락 떼고, 예, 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것 D 세븐 슬로 괴롭히진, 그래서 E 플랫 코드가 나오는데 E 플랫은 이렇게 도, 솔, 도, 미, C, D, 예, D sharp, 예, D 샵이나 E 플랫이나 똑같은 거죠. 그래서 E 플랫, 예, E, 예, 개수, E 플랫, 예, 파워 코드 하고 비슷하죠. 예. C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, 예. 그 다음에 어, 포, 이제 한 번 더 돌죠, 그죠? 포기하려 하오 그대 그대 잘 지내시오. 기나긴 그대 침묵을 이별로 받아두겠소. 예, 그 다음 또 E 마이너, 예, A, 그 다음에 D, B 마이너. B 마이너 잡을 때도 이렇게 이, 사, 삼을 먼저 잡고, 예, 이렇게 잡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예. 그럼 G major seven, G 코드에서 이렇게 첫 번째, 두 번째, 예, 근심은 접고 C seven, 예, 여기 C를 C 플랫 음, 오, 사, F 코드, 그 다음에 E 마이너 seven 플랫 five 하면 이제 C 플랫을 이제 미솔 C에서 예, 예, 반음을 예, 떨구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예, 운지를 하면 이제 미솔 C에서 C에서 반음을 예, 떨궈서, 예, 근데 또 여기 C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자주 번쩍 되겠죠. 그러니까 C, 미, 예, 미, C, 예, 이렇게, 예, 그냥 사실 뭐 E 마이너 해도 굳이 그렇게까지, 예, 하지만 이제 잡으라는 대로 한다면 미, C 플랫, 레, 미, C 플랫, 레, 예, 예, 예. D 마이너, 또 F 슬래시 C, G, G 마이너 거의 뭐, 예, 다 나왔던 코드. 음, 그리고 또 이제 힘겨운, 힘겨운, 예, D 마이너, C, D, D 플랫. 음, 예, 힘겨운, 날들을 견뎌왔으면. 예, 이서 D 플랫 코드는 이렇게 C에서 예, D 플랫 코드를 잡기가 예, 이게 가장 편하죠. 이게 이렇게 예, 폼이 예, C에서 그대로 C샵이 D 플랫이 똑같은 겁니다. 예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나머지는 다 앞에 있는 코드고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시간이 너무 많이 갔네요. 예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